이번 시간에는 가장 간단한 차량 또는 물건에 사용되는 견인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통과시킨 후에 짧은 로프를 가지고 원로프를 한번 삼백육십 도 회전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했죠. 아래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지지대를 감쌉니다. 감쌌죠. 그래서 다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했는데 아래로 넣, 넣게 되면 벌어지니까 삼백육십 도 안 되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두 겹 접어서 위에서 아래로 넣게 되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로프를 삼백육십 도 회전이니까 위로 통과되어야 되겠죠. 여기서 한 번 더 지지대를 감싸고 한 번 더 삼백육십 도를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넣으면 안 되죠. 벌어지죠. 그래서 한 번 더 내려가서 반으로 접고 위에서 넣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공간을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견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처음 매듭이 위로 가느냐 아래에서 하느냐에 대해서 방법이 당연히 다르겠죠. 자, 이번엔 여기서 삼백육십 도로 회전을 해서 원고리를 뭡니까, 지지대를 한번 더 감아서 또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위에서 감는 게 맞죠. 여기서 가면 벌어지고 위에서 아래로 로프를 접은 후에 통과시켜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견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절대 풀리지 않는 매우 견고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를 감습니다. 그래서 긴 로프죠. 원로프를 당기면 이 새로운 고리가 한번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짧은 로프를 가지고 끝가닥이죠. 이것을 한 매듭을 합니다. 한 매듭을 해서 이 지금 나와 있는 고리 부분을 한 매듭을 합니다. 한 매듭 했죠. 여기서 나머지 부분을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통과하여 당겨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를 감고 원로프, 긴 로프를 당겨서 하면 좌측에 고리가 하나 나오죠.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한 번 더 감은 후에 여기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여기서 한 매듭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매듭을 함으로써 이 고리가 절대 풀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벌어지지가 않습니다. 절대 풀리지 않는 매우 견고한 매듭이 탄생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풀어서 당겨주면 풀리겠죠. 자, 한 번 더 설명해 보면 두 겹 접어서 로프를 지지대를 감고 긴 로프를 당겨서 새로운 고리를 만듭니다. 고리가 나왔죠. 그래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이 고리를 한 매듭을 한다는 겁니다. 한 매듭을 해서 단단하게 조여준다는 얘기입니다. 벌어지지 않게. 그래서 나머지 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절대 풀리지 않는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한 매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로프가 벌어지지가 않는다는 얘기죠. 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대 풀리지 않는 매우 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루나 포대를 신속하고 견고하게 매듭을 짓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대를 놓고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이렇게 놓습니다. 공간을 약간 벌려 두고요. 그래서 자루를 접었죠. 접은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밑에 아랫부분에 한번 감습니다. 한번 감고 그 다음 이 고리 사이 안으로 이 회 이상 감습니다. 한번, 두 번 감았죠. 그래서 두 번 감을 경우에는 마무리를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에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해체할 때 편리합니다. 두 겹으로 하면 당기면 되니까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뭡니까? 포대를 반으로 접습니다. 그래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아래에 한번 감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고리를 통과해서 이 회 이상 감아줍니다. 한 번, 두 번 감았죠. 세 번, 네 번 감아도 좋고요. 그래서 마지막 부분은 두 겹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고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접어주는 이유는 나중에 작업이 끝난 후에 그래서 분해할 때 편리합니다. 당기기가 쉽죠. 됐습니다. 자, 두 겹으로 접어서 공간을 어느 정도 띄웁니다. 띄우고 접고 짧은 로프를 어떻게 한다? 아래에 한번 감아줍니다. 그 다음 이 고리 속으로 최소 이 회 이상, 삼 회도 좋고 사 회도 좋습니다. 이 회 이상 감아서 두 번 감았죠. 이번엔 세 번 감습니다. 로프를 반으로 접어서 고리 속에 넣고 긴 로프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겹으로 접어주는 이유는 해체할 때 편리하죠. 당겨주면 되니까요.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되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자루나 포대를 신속하고 견고하게 묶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